자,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4장 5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낼지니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덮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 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자, 우리 두 주 전에 사랑하는 아들 이삭의 결혼을 준비하는 아브라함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의 배우자를 찾는데 몇 가지 원칙이 있었죠. 첫 번째는 주변 좋은 사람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 그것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섭리를 절대적으로 믿었죠. 그리고 네 번째로 믿음의 자녀를 아브라함은 찾았습니다. 자, 이런 아브라함의 마음을 함께 공유한 이 늙은 종이 하란 땅까지 먼 여정을 시작하게 됐고, 오늘 이 본 말씀을 보면 이제 도착지에 도착을 하죠. 그런데 이게 굉장히 난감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시대처럼 뭔가 사람을 소개해주는 소개 어플이 이렇게 발달된 그런 시대도 아니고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잘 알아서 어떤 누구 집 아가씨들이 좋다더라, 누구 집 아가씨 좋다, 뭐 이렇게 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럴 만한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 늙은 종은 거의 지금 하란 땅에 처음 가보는 거거든요. 거기에다가 또 어떤 믿을 만한 사람 통해서 인맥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받을 만큼 인맥이 넓은 것도 아니죠. 그냥 나그네일 뿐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늙은 종이 낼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 깝깝하잖아요.
깝깝한 가운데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우리 함께 12절부터 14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어봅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니 그의 답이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네, 이것도 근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왜냐하면 뭐 아주 잘생긴 총각들, 뭐 말하자면 뭐 BTS의 정국 같은 <laughs> 그런 총각들, 아니면 뭐 현빈이나 강동원 같이 이렇게 잘생긴 총각이 우물가에 앉아서 물 좀 길어달라 그러면은 이 아가씨들이 이게 웬 떡이냐 <laughs> 그러면서 막 이렇게 얼른 물을 길어주겠죠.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의 종은요, 기본적으로 늙은 종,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예요. 거기에다가 무려 800km 정도나 도보로 여행을 한 사람입니다. 남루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굉장히 초라한 사람이죠. 게다가 당시에는 여자가 남자에게 말도 잘 못 붙이는, 남자가 말을 걸면 여자들이 도망가는 어떤 그런 시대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적극적으로 나서서 물을 길어줄 수 있는 여인, 그리고 낙타에게까지 신경 쓸 정도로 상냥한 여인, 그리고 낙타 열필에다가 물을 다 길어줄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한 여인, 건강한. 혹시 그 말이나 낙타나 그런 큰 가축들이 물 마시는 거 혹시 본 적 있어요?
없어요.
본 적 없지, 그지?
네. 만화에서 본 적 있어요.
삼국지 만화에서 보면은 그 동물들이 마시는 물통 사이즈가 어때?
대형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지, 그지? 거의 뭐 그렇게 사막이나 그런 데 여행하다가 중간에 이 동물들이 물을 마신다 그러면 거의 뭐 드럼통으로 마셔요. 어마어마하게 마신다는 거지. 그런데 낙타 열필에다가 물을 우물에서 길어서 떠서 먹일 정도로 물을 기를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팔뚝을 가진 <laughs> 그런 아가씨가 필요하다. 아마도 적극적이면서도 상냥하고 활달하고 거기에다가 붉은 팔뚝을 가진 그런 건강미 넘치는 그런 여인을 달라, 소개시켜달라 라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이것은 이 늙은 종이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늙은 종은 이삭을 아기 때부터 봐왔기 때문에 그 이삭에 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죠. 나중에 이 창세기를 쭉 읽어가다 보면은 이삭이 족장이 돼서 우물을 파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우물을 잘 파서 마시다가 다른 사람들이 와서 우물을 빼앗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양보하고 또 다른 데서 또 우물을 파요.
또 거기서 하다가 또 하면 또 그냥 줘버리고 또 가요. 빼앗기면 또 파고 빼앗기면 또 파고. 한 번도 싸움을 일으키지 않을 정도로 이삭은 굉장히 온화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성품이 이렇게 온화하고 착해 빠졌으니까 어때요? 나이 40이 될 때까지 자기 아버지는 새 장가 들고 <laughs> 그렇게 할 동안 나이 40이 노총각 될 때까지 장가도 안 보낸 아버지 밑에서 착해 빠지니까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너무도 착하죠. 성품이 온화하고 거기다 겸손하고 너무도 착해 빠지니까 모리아산에서 자기 죽이겠다고 이렇게 제단에 누워있으라고 아들 보고 그러니까 이삭이 어떻게 했어요? 가만히 누워있어요. 이때 이삭의 나이가 몇 살이야? 17살. 그런데 여기에서는 보통 이제 만 나이로 나오니까 만 17세면 우리나라로 치면 19살입니다.
그래?
19살이면 고3이거나 대학교 1학년이에요. 이런 힘이 넘치는 총각이 자기 죽으라고 가만히 제단에 누워있어요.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어요. 아버지 나이가 120세가 됐거든. 그런 상황에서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착해 빠진 이삭의 성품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늙은 종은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삭도 바보같이 착한데 아내마저 온유하고 착하고 그냥 여성여성스러운 <laughs> 그런 사람 만나면은 필히 이 가문은 문 닫을 거다. 망하고 말 거다. 그러니까 조용하고 온화한 이삭을 딱 잡아줄 수 있는 강인하고 활발하고 붙임성 있는 그리고 추진력 있는 굵은 팔뚝을 가진 그런 여성을 붙여주기로 이 늙은 종이 작정을 한 거죠. 이 12절에서 14절에 나오는 늙은 종이 한 기도는요, 이삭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체적인 신부감에 대해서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배우자감을 찾을 때 아니면은 며느리감을 이렇게 찾을 때, 사위감을 놓고 기도할 때 단순히 잘 믿는 사람만 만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아니면 나와 서로의 약점을 보완해주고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잘 맞는 사람을 놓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신대원 다닐 때요, 전도사 시절에 몇 번 선을 본 적이 있습니다. 소개를 받은 적이 있죠. 그러니까 전도사님하고 이렇게 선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오는 아가씨들이 너무나도 신앙적이에요. 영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저보다 영성이 더 깊은 것 같아요. 저는 뭐 그냥 데이트하면서 편안하게 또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이런 시덥잖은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걷기도 하고 어떤 그렇게 좀 즐기고 싶은데 편안하게 있고 싶은데 이 아가씨들을 만나기만 하면 막 다윗의 리더십이 어떠니, 느헤미야의 리더십이 어떠니, 막 그런 얘기, 그 막 장점과 문제점, 어디서 읽은 신앙 서적에서 은혜 받은 내용들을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신도 그런 확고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간 의지를 막 전의를 불태우면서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하면서 막 확 던지는 거죠. 도망갑니다. 저는 뭐 무서워요. 그렇게. 믿음과 신앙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서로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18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담의 배우자를 보내주실 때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하셨는데요. 이 영어를 보세요. 돕는 사람, 헬퍼인데 suitable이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Suitable, 그러니까 딱 맞는 사람이라는 거죠. 딱 맞는 사람, 잘 맞는 사람. 그런데 이게 만약에 같잖아요. 같으면 안 맞습니다. 서로 모양이 같으면 안 맞아요. 이게 살짝 모양이 안 맞아야 돼요. 서로 달라야 되고 조금씩 비켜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아귀가 딱 맞아요. suitable이 되는 것이죠. 서로 달라야 되고 조금씩 비켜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어색하기도 하고 잘 안 맞아서 부딪히기도 하지만요. 세월이 지나면서 조금씩 양보하고 수용하고 용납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서로 딱 들어맞게 되는 거죠. 돕는 배필이 되는 겁니다. 외향적인 사람은 내향적인 사람을 보완해주고요. 나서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잠시 생각할 수 있는 브레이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삭에게 이 리브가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는요, 우리 삶에서 서로를 위해 도울 수 있는 자를, 그리고 내 삶에서 suitable한 자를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또 다른 특별한 메시지인 것이죠. 특히 무엇보다도 비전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죠. 이 늙은 종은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먼 길을 떠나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그게 이제 24장 5절 상반절을 보면은요, 신부감을 내가 찾는데 이 신부감이 만약에 안 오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일단은 신랑도 못 본 상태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가문이 어떤 가문인지도 모르고 이삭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늙은 종만 믿고 800km나 떨어진 곳으로 여자가 시집 가겠다고 집을 떠난다? 이게 과연 가능한가? 가능한가라는 것이죠. 이 자체가 굉장히 불가능한 거예요. 힘들어요. 그리고 그런 아가씨가 있다고 한들 부모님이 야, 그래 너 가라 하고 하면서 휙 보내줄 수 있을 만한 부모가 또 어디 있겠느냐. 게다가 이삭의 나이가 40이죠. 요즘처럼 이렇게 스마트폰 있고 그래서 이메일 있으면은 일단 전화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전화해서 아가씨가 안 오겠다는데요. 그런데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800km를 다시 걸어가서 아브라함에게 아가씨가 안 오겠다는데요 보고하고 다시 또 800km 가서, 그럼 이렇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늙은 종이 나름 지혜를 낸 것이 5절 하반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만약에 안 오겠다고 하면은 이삭을 보내서 처가살이를 조금 시키면서 그들의 마음을 좀 이렇게 안심시키고 다시 데려오는 거는 어떨까요? 믿음의 며느리를 드리는 것이 그토록 중요하다면, 그런데 그쪽에서 반대한다면은 이삭을 노총각으로 늙히지 마시고 일단은 고향으로 다시 역이민 시키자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그곳에서 살게 하고 데리고 오자. 그러니까 크리스천과는 결혼한다 하지만 비전은 조금 타협하자 라는 굉장히 좋은 중재안을 내놓습니다. 괜찮은 아이디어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늙은 종이 지혜로운 사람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비전을 가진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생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은 지혜롭고 착하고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세상적인 조언과 그리고 맞는 말들을 많이들 해줘요. 하지만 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잘 하는 말이 뭐냐면, 그렇게까지 뭐 하나님을 유별나게 믿을 필요가 있냐. 정서적 만족 취하고 너 가족하고 유대관계만 잘 이렇게 형성할 수 있을 만큼만 적당히 믿으면 되는 것 아닌가. 하지만 우리는 그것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비전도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뤄내야만 하는 사람이죠. 이런 비전을 조금 무시한, 비전에서 어느 정도 타협을 원하는 이 종의 말을 아브라함은 단칼에 거절합니다. 그래서 8절 말씀을 보면은요, 여자가 만약에 안 오려거든 그냥 내버려 둬라. 포기해라. 내 아들은 이 약속의 땅에서 절대 못 벗어난다 라는 거죠. 말 꺼낸 사람 민망할 정도로 단칼에 그냥 잘라버립니다. 만약에 이삭이 근데 이 자리 옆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삭이 막 난리 났을지도 몰라요. 아이고 아버지 왜 이러십니까? 저 이제 나이 40입니다. 아버지는 두 번이나 장가 가놓고 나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지금 아쉬운 건 아브라함입니다. 상식적으로 40 된 노총각 아들 둔 아버지가 배짱 튕기면서 오려면 오고 말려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단호해요. 믿음의 딸을 찾아라. 그리고 그 딸은 반드시 800km를 여행해서 이곳으로 와야 된다. 이 약속의 땅으로 와야만 한다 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이 고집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때문입니다. 우리 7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 땅이다. 그 땅에서 비전이 이루어질 거고 그 땅에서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브라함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기준에는요, 항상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 이 사람마다 다 각자 다 다른 인생 철학들이 다 있죠. 자신만의 기준이 있어요. 타협하지 않는 무언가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 다 합니다. 왜냐하면 돈이 인생의 기준이니까. 어떤 사람은요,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해서 주변의 모든 것들을 희생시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의 목적이니까요. 인생 철학이니까요. 기준이니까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약속의 땅과 거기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이 비전입니다. 인생의 힘입니다. 기준입니다. 그것이 인생을 지탱시켜주고 움직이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디즈니랜드 철학이 고객을 행복하게 해준다. 이게 디즈니랜드의 철학이라 그래요. 그래서 혹시라도 그 디즈니랜드에서 일하는 직원 중에서 밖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인상을 조금이라도 쓴다? 그러면은 그 직원은 바로 해고라 그럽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인상을 쓰는 사람은 고객을 행복하게 해줄 수 없다라는 것이 이유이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움직일 수 없는 한 가지 기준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약속의 말씀이죠. 이삭의 결혼, 이것도 역시 그 비전을 이뤄내는 과정인데 어떻게 이삭의 결혼 때문에 약속의 땅을 포기할 수 있는가? 무엇이 우선순위인가? 라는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습니다. 타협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배우자를 고르면서 때로는 며느리감이나 때로는 사위감을 고르면서 이의 아이들이 함께 아니면 저 사람이 나와 함께 비전을 공유하며 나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야말로 너무도 중요한 체크리스트죠. 믿음 좋은 크리스찬끼리 결혼해야 되는 것도 좋은데 중요한 것은 나와 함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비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두 사람이 서로 끌려서 사랑하면서 얻어내는 결실과도 같은 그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의 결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의 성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반드시 예비해 놓으십니다. 만약에 비전을 함께 공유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사랑해도요. 우리나라 초대 선교사님들 중에서 의료 선교의 한 획을 그었던 분이 있는데 존 헤론이란 분입니다. 원래 미국의 테네시 의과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분입니다. 천재라 그래요. 너무나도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당시에 담당 교수가 그랬대요. 너는 졸업하자마자 그냥 여기에 대학에서 강사로 일해라. 강사로 일해라.
그러다가 이곳에 자리 잡고 교수 생활하면서 너는 그냥 후진 양성을 위해 힘써라. 그게 교수의 제안이었답니다. 거기에다가 그 교수의 딸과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다 그래요. 그러면서 약혼까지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존 헤론은요, 선교사로서의 꿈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중국 옆에 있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가난하고 척박한 나라, 이 조선으로 가겠다는 결단이 그 마음 가운데 이미 서 있었죠. 그래서 그는 의사가 됨과 동시에 조선으로 떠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또 더 공부했어요. 그래서 정말 사랑했던 의과대학 교수님인 딸 해리엇, 그 해리엇에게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척박한 땅인 조선, 그곳에 나는 선교사로 갈 건데 혹시 나와 함께 가주실 수 있나요? 만약 당신이 함께 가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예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굉장히 정중하지만 굉장히 단호한 그런 메시지를 보냈다 그래요. 며칠을 고민하고 근심하다가 결국은 결단을 내리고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하게 되고 바로 조선으로 향하는 배에 몸을 싣습니다. 이렇게 한국으로 들어온 이 헤론 부부는요, 알렌 선교사들과 함께 한국의 수많은 이 나병 환자와 병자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의료 선교를 하게 되죠. 그리고 존 헤론은요, 한국에 온 지 10년도 되지 않아서요, 풍토병으로 인해서 먼저 죽게 됩니다. 죽음을 앞두고 사랑하는 아내인 해리엇에게 이런 말을 남겼다 그래요. 해리엇, 우리가 조선으로 온 것을 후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이 땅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은 영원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 신앙과 사랑이 같이 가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사랑한다면은 비전도 바뀔 수 있는 것 아닌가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라면은 비전도 반드시 함께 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라는 사랑이었다면은 그 두 사람의 비전은 서로 안 맞는 것 같더라도 일치하게 됩니다. 함께 비전을 공유하면서 같은 방향을 보고 걸어갈 수 있는 사람. 함께 비전을 공유하면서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부. 그리고 같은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확장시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아둘람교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말씀을 마치면서요. 창세기 24장 58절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게 가겠나이다. 아마 이 리브가의 부모님들은 조금 서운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아버지 안 됩니다. 왜 저를 보내려고 합니까? 안 가요, 안 가요 하면서 빈말이라도 그렇게 하면서 막 눈물바람 하면서, 하지만 또 이렇게 제가 하나님께서 가기를 원하시는 것 같으니 저는 이 길을 가겠사오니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막 이게 아닙니다. 리브가는 그러지 않습니다. 성격적으로 그러지 못합니다. 단호박입니다. <laughs> 뭐라고 합니까? I will go. 나 갈 거야. <laughs> 갈래? 그러니까 나 갈 거야. 결혼하기 위해서 수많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막 그렇게 하고 결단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행동으로 내려지지 못한다면 그 전에 했던 모든 고민과 기도들은 다 물거품처럼 사라지죠. 마지막 방점은요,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움직이는 겁니다. 그대로 하는 겁니다. 생각만 하고 그림만 잔뜩 그리고 계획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의 결단을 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걸음을 내딛는 거죠. 그겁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이 아들의 결혼을 준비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모든 크리스천들이 이 결혼에 관한 확실한 자기 기준을 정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단순히 이것은 인간적인 결혼의 범주를 뛰어넘는 것이죠. 성경은요, 교회가 주님의 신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신랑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요, 신부감을 찾기 위해서 800km의 여행을 마다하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을 마다하지 않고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버리는 대가를 지불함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님의 이런 목숨을 건 사랑을 받는 존재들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재의 모습이 실망스럽고, 그리고 현재의 이 사회도 실망스럽고 절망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우울증에 빠져 있기도 하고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귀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이름을 부르면서요, 나의 신부가 되라고 초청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최고의 존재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존감에 대해서. 그리고 자존감을 높이려고 노력합니다만, 나는 주님의 신부가 되었다. 나는 주님과 가장 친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목숨을 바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 바로 나다 라는 것. 이것보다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정도의 사람들이에요. 리브가는요, 이삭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 먼 길을 떠나죠. 그리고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 길을 선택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 때 이렇죠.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갑니다. 당장 현재의 모습이 아무런 보여지는 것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요, 800km를 믿음으로 따라갔던 리브가처럼 하나님과 신랑 되신 예수님을 믿고 험난한 인생을 그분들을 따라가기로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요, 결단을 했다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I will go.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늙은 종은 먼 길을 떠나서 리브가를 만나 또 그와 함께 먼 길을 여행하며 아브라함에게로 돌아옵니다. 그 모든 여정과 과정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이 리브가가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 먼 길을 떠날 때 믿음으로 떠난 것처럼 당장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우리의 미래라 할지라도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비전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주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하는 그 비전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배우자감을 만날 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결코 타협하지 않는 비전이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그 비전을 함께 공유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